박사님, 제가 옮기다가 떨어뜨렸거든요. 좀 미안하긴 한데 손으로 잡지 못해요.
왜요? 그 손을 잡으시면 되는데 왜 뭐 하시는 거예요?
얘네가 쏘거든요.
뭘 쏴요? 한턱 쏘나요?
아니요, 가시로 손가락을 쏴요, 벌처럼.
가시가 있는 친구인가요?
네.
이름이 뭔가요, 얘는?
퉁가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 박사입니다. 여기 또 어디냐고요? 이곳에 웅 박사님이 일주일 전에 미끼 없이 통발을 설치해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에그 박사가 그 통발에 어떤 친구가 잡혔는지 찾으러 왔는데요. 혹시나 아무것도 안 들었을까 싶어가지고 에그 박사의 족대를 또 들고 왔습니다. 저기 끝에 웅 박사님이 무려 일주일 전에 설치를 하셨고요. 아무런 미끼 없이 과연 어떤 친구들이 잡혔을지 에그 박사가 너무나도 궁금한데요. 자, 일단은 여기 테스트 삼아 에그 박사 여기를 한번 들춰볼게요. 자, 테스트로 여기를 한번 들춰보겠습니다. 오!
오!
오, 에그 박사 지금 테스트 삼아서 물고기 들쳤는데, 아, 물고기가 아니죠. 이 족대를 들쳤는데 지금 버들치인가요? 뭐 여러 가지 섞여 있는데 물고기들이 나옵니다. 아까 버들치 있었는데 어디가 도망갔나요? 자, 에그 박사가 잡은 물고기입니다. 물고기들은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에그 박사 다 모르겠어요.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잡혔나요?
자, 에그 박사 일단 볼게요. 우와, 뭔가 움직임이 있습니다. <laughs> 새우가 있어요. 새우가 지금 엄청 큰데요? 이제 낙엽도 굉장히 많이 쌓여 있고요. 이곳에 물고기랑 그다음 새우랑 뭐 에그박사 잘 안 보여가지고 꺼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짠, 짜잔, 짠, 짠.
짜잔! 에그박사가 지퍼를 열어서 안에 내용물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점프해서 나갈 것 같은데요, 박사님.
<laughs> 네, 큰 통이 필요할 것 같은 큰 통. 자, 낙엽을 일단 다 꺼내볼게요. 낙엽 때문에 이 친구들 못 나오고 있어요. 자, 낙엽을 조금 치우고 일단 볼게요. 우와, 이 새우 지금 엄청 커요.
알이 쳤어요, 알이.
아라리네요, 아라리. 너무 신기한 것들이 너무 많아요. 웅 박사님이 이거 통발 설치 안 했으면 구경 못할 것들도 엄청 많아요. <laughs> 너무 빨라가지고 등에 이렇게 까만색 줄이 있어요. 줄이 있는 게 특징 같고요. 그다음에 여기서 가장 큰 올챙이도 있습니다. <laughs> 황소개구리 올챙이 같은데 올챙이도 보이고, 새우가 이렇게 민물에서 이렇게 큰 새우가 잡히는 거 상상도 못했네요.
오.
일단 가장 먼저 보이는 게요, 새우! 민물새우에 민물새우 친구가 있는데 가장 큰 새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우와, 이 친구는 크기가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배에 알도 차 있는 친구고요. 여기서 거의 대장 정도 될 것 같은데, 우와, 저 너무 빠르고 톡톡 튀어가지고 에그박사 빨리 물에 담아야겠습니다. 자, 온몸이 투명한 색이고 배에 알이 이렇게 가득 차 있어요. 자, 수백 개의 알들은 이 새우 몸에서 가장 안전한 곳 배 밑에다가 이렇게 품고 있고요. 나중에 부화가 되면 여기서 조그만한 새우 새끼들이 짜자자자작 아기 새우들이 짜자자자자작 나오겠죠. 자, 몸은 전체적으로 투명한 색깔이고요. 다리 보면은 투명한 다리에 노란 색깔 줄무늬가 나와 있어요. 자연산 민물 새우.
자,
자, 그럼 다른 새우 친구들도 에그 박사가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큰 통에다 옮겨줄게요. 우와! 오, 지금 막 점프 점프하고요. 새우 잡기가 엄청 힘드네요. 오! 오! 그리고 여기서 아까 에그 박사 까만 새우 봤거든요. 까만 민물 새우 봤는데, 아, 여기 있네요.
어디요?
오, 잡기 너무 힘들어. 제 에그 박사가 <laughs> 혼자서 잡기 힘들어서 웅 박사님 도와주고 계세요. 자, 여러분들 이 친구는요, 지금 투명한 몸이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검정 색깔 몸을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 뭐 까만 색깔 뭘 먹은 건지 아니면 종류가 좀 달라 보이기도 하고요. 더 크면은 확실히 알 것 같은데 투명한 민물새우보다는 전체적으로 몸이 까만 색깔, 검정 색깔 새우입니다. 오, 그거 같아요. 에그 박사가 봤던 랍스타 있죠? 랍스터 색깔 같네요. 랍스터 색깔.
여기 넣어서 비교해볼까요?
네, 가재 색깔 같아요. 가재.
넣을게요.
퐁당. 자, 이번에는 에그박사 처음에 낙엽인 줄 알았거든요. 낙엽이 아니고 바로 물잠자리 수채입니다. 오, 통발에 오늘 물잠자리 수채도 이렇게 들어왔어요. 낙엽이랑 섞여 있으니까 진짜 뭐 낙엽이 움직여서 깜짝 놀랐어요. 뛰어난 보호 색깔을 가지고 있는 물잠자리의 수채. 물잠자리 수채도 퐁당. 자, 이번에는 여기서 가장 큰, 가장 거대한 물고기고요. 전체적으로는 황금 색깔 빛이 도는 친구입니다. 여기서 제일 빠르고 제일 큰 것 같아요. 자, 헤엄을 어떻게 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빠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눈 크게 뜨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퐁당. 오! 이 친구의 이름을 알고 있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올챙이 친구. 오, 아직까지 앞다리 뒷다리가 안 나와 있고요. 크기로 봐서는 황소개구리 올챙이보다는 조금 더 작고, 그 다음에 청개구리보다는 조금 더 큰 걸로 봐서 산개구리, 옴개구리의 올챙이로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물속으로 퐁당.
개구리송 불러주면 뒷다리가 날 것 같은데.
개굴 개굴 개굴.
박사님 걸어가요.
우와, 깜짝아. 우와, 걸어가고 있어서 깜짝 놀랐는데 이 친구 <laughs> 새우예요. 새우, 민물새우. 자, 이제 이 친구는 그냥 자연으로 바로 보내주면 될 것 같아요. 걸어가서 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나는 새우라고! 새우라고! 민물에 사는 민물 새우라고! 아이고, 이렇게 육지에서 걸어다니기도 하고, 그다음에 물로에서는 수영을 또 굉장히 잘 치지. 스피드 스피드! 자, 지금 저기서 웅 박사님께서 계속 오지 말라고 하시는데 뭔가 찾았다고 하십니다. 뭘 찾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laughs> 저 지금 엉덩이 다 나오고 조심스럽게 뭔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까이 가려고 하니까 일단 오지 말라고 하시는데요. 결과물을 잠시 뒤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조심스럽게 잡으시는 게 뭐가 있나요? 뭐예요? 뭐 잡았나요? 제가 뭐 엄청 무거워 보이는데? <laughs>
돌 잡았.
돌!
여기.
오! 지금 뭘 잡으신 거죠? 우와, 이 뭐예요 이거?
메기 같죠? 퉁가리 같네요. 미육인가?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박사님.
네, 일단 통에 담아가지고 자세히 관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퉁가리 미육이 메기를 좀 닮은 물고기 친구인데요. 이거 미꾸라지 아닌가요? 뭐 되게 되게 거대한 거 잡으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나 작은 물고기였습니다.
박사님, 제가 옮기다가 떨어뜨렸거든요. 좀 미안하긴 한데 손으로 잡지 못해요.
왜요? 그 손을 잡으시면 되는데 왜 뭐 하시는 거예요?
얘네가 쏘거든요.
뭘 쏴요? 한턱 쏘나요?
아니요, 가시로 손가락을 쏴요, 벌처럼.
가시가 있는 친구인가요?
네.
이름이 뭔가요, 얘는?
퉁가리입니다.
퉁가리요?
네.
생각보다 되게 무시무시한 친구네요.
네, 근데 진짜 아파요. 제가 한번 쏘여봤거든요. 따끔따끔합니다, 아주.
갑자기 겁이 나는 친구예요, 갑자기. 그 미꾸라지인 줄 알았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뭐 메기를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모래무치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양박사를 좀 닮은 것 같기도 해요. 수염난 걸 보니까.
수염 난 거 보니까 또 양박사님 닮았네요.
네.
바닥 쪽에서 헤엄치면서 살고 그 다음에 돌 틈에 숨어 사는 친구인 것 같습니다. 색깔을 봤을 때도 보호색이 딱 돌 틈에 있는 색깔 같고요.
네, 맞아요. 되게 돌 틈에 잘 숨어들더라고요. 박사님, 퉁가리가 수소곤충을 좋아한다고 하니까 이 친구를 한번 넣어볼까요?
사냥하는 모습을 보자는 건가요?
네, 근데 사냥하기 전에 빨리 빼줘야겠죠.
어떤 반응을 보일지 에그 박사가 여기 있는 잠자리 수채를 넣어가지고 반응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보호색 때문에 그냥 낙엽인 줄 알 것 같은데요? 뭐야? 낙엽이 움직인다. 공격을 해야 되나 먹어야 되나? 낙엽인가 숨어야 되나?
나는 잠자리수채. 낙엽인 척해서 숨어 살지. 퉁가리는 내가 옆에 있는지도 모를 거야.
자, 에그박사가 아우! 에그박사 관찰한 친구들은 자연으로 다시 돌려보내줘야겠죠? 자, 자연으로 다시 돌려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빰빠밤빰.
미끼 없이 일주일 동안 설치한 통발을 구경하러 와가지고 정말 다양한 생물들을 만나봤습니다. 좋아요 펄떡펄떡, 구독 펄떡펄떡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laughs>